다빈치 리졸브뿐만 아니라 모션 자막을 만든다면 가장 중심에 있는 세 가지 기능은 줌, 포지션, 로테이션입니다. 이 세 가지만 이해하고 여러분이 어떤 자막이든 본다면 50%는 알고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프로그램들은 동일한 패턴을 가지는데 노드나 클립의 역할이 달라도 같은 기능을 한다면 같은 이름으로 표기가 되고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의 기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다빈치 리졸브의 기능이 아니라 편집의 관점으로 이해하고 접근을 하면 영상과 편집이 쉽고 나중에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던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동을 하던 빠른 적응이 가능합니다. 너무 쉽고 기초적인 애니메이션의 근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기능, 줌, 포지션, 로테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부를 단계적으로 확대 또는 축소하여 보는 사람에게 그것들이 가깝게 또는 멀리 보이도록 느낌을 주는 기법입니다. 자막의 크기를 관여하는 기능명은 텍스트 플러스 기준 사이즈와 줌입니다. 사이즈는 자막의 크기를 결정을 하고 세팅의 줌은 화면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물론 화면의 크기를 줄이고 사이즈를 키우는 잘린 자막이 되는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같은 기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와 줌 말고도 텍스트 플러스에는 자막의 크기를 조절하는 기능이 더 있습니다. 텍스트 플러스의 레이아웃 탭에 있는 기능들과 Transform 탭에 있는 사이즈입니다. 맞는 비유일진 모르겠지만 멀리 있는 물체가 잘 보일 만큼 커지기를 기다리는 것은 그 물체는 아주 큰 변화가 필요하지만 내가 그 물체에 다가가서 거리를 줄이면 물체는 변화하지 않아도 크게 보입니다. 거기에 물체까지 커진다면 더 빠르게 크게 보이겠죠. 레이아웃의 기능들은 원근법으로 거리를 조절합니다. 그래서 자막 크기의 변화가 사이즈나 줌에 비해서 빠릅니다. 만약 내가 화면 뒤에서 나타나는 자막이나 앞에서 나타나는 빠른 모션이 필요하다면 사이즈나 줌이 아닌 센터 Z와 perspective를 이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것이죠. Transform에 있는 사이즈는 X값과 Y값의 크기를 좌우 또는 상하를 늘리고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에 상응하는 자간이나 크기 조절은 필요하지만 전체 크기를 조절하는 것보다 각각의 방향성 있는 움직임이나 모양으로 모션 자막을 만들 때 사용하게 됩니다. 쉐딩 탭 하단의 사이즈 기능도 같은 기능입니다. 소비자의 마음속에 제품이나 기업을 가장 유리한 포지션에 있도록 노력하는 과정. 포지션과 센터는 자막의 위치를 결정합니다. 자막을 움직여 시청자가 잘 보이는 위치에 배치하는 것이 역할이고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냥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필요가 전제되어 있는 움직임이어야 하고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배치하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포지셔닝은 움직임이나 변화가 아닌 보이는 것에 중점이 되어야 합니다.
크기를 조절하는 사이즈나 줌에 비해 위치를 조절하는 포지션과 로테이션의 기능들은 시청하는 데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레이아웃 탭에 있는 센터로도 가능하지만 zoom in과 마찬가지로 shading에서도 하단의 포지션 메뉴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 다양한 노드들에서 위치를 조절하는 기능들은 센터, 포지션, offset으로 표시됩니다. 로테이션을 번역하면 회전이긴 하지만 교대, 교체의 의미보다 우리말 회전의 뜻인 어떤 축을 기준으로 물체 자체를 빙빙 도는 것이라는 뜻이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로테이션의 메뉴들로 X, Y, Z축을 기준으로 회전합니다. 퓨전 탭에 있는 선택 도구, Rectangle, Ellipse와 같은 선택 도구나 Transform 노드에서는 앵글로 표시가 되고 텍스트 플러스의 메뉴에서는 로테이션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아웃 탭에 있는 로테이션은 자막 문장을 전체를 회전시키고 Transform 탭에 있는 로테이션과 Shading 탭 하단에 있는 로테이션은 텍스트 하나하나의 축을 기준으로 X, Y, Z축으로 회전합니다. 이제 모션 자막의 근본은 끝났습니다. 이제 모션 자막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전 자막 tutorial 영상들을 안 보신 분들은 꼭 시청하시고 가물가물하신 분들은 또 한번 보시면 조회수가 올라갑니다.